일로 오세요. 어, 키가 진짜 일로 오세요. 예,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예, 우리 화면 지금 전, 전국 생중계되는 거 아세요? 유튜브 지금 생중계되고 있어요. 한 번 보고 계시지만. 자, 그래서 우리 이수연 학생에게는 우리 성경 있어요? 성경 갖고 있어요? 이 시-, 어려운 성경 말고 쉬운 성경. 우리 쉬운 성경 어렵지 않아요. 쉬워요. 어려우면 예나한테 물어보면 돼요. 그 예나 물어보면은 한수한테 물어보면 되고. 그래서 우리 성경 우리 아 우리 로라도 등록카드 쓰면은 자, 우리 박수로 우리 함께
힘들지 아니하시길 기도할게요. 김종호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길도 기도할게요. 그리고 그 교회에서도 우리 교회처럼 잘 적응하시길 바랄게요. 제 이름 희, 제 이름은 희성이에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사랑해요. 축하해요.
물론 그 외의 것들과 공부를 왜 해야 하며 공부를 하는 방법과 인생에 대한 조언마저 해주시며 중이 때 막나였던 저에게 일선하지 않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 것도 사 년 가까운 시간 동안 너무 감사한 기억밖에 없네요. 이런 감사함을 갚을 시간도 없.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거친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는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힘. 우리 목사님을 향해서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자, 어, 예, 네, 네, 노라의 이모, 노라, 노라. 네. 네. 할머니, 외할머니, 이모 할머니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같이 하죠, 딱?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하나, 자, 어른들 다 앞에 보실게요. 노라요.
눈이 부셔요 온 세상 하얗게 변해요. 사랑과 축복이 가득한 날 감사해요. 소중한 자 우리 장모님을 향해서 For you 사랑해요 For you 따스한 이 사랑을 사랑. 우리 집사님을 향해서 For you For you 축복해요 For you For you 정말 사랑해요. 이 세상에 사랑뿐인 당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늘 사랑받고 있지요. 자, 수금 나가서 수금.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자, 돈 걷어요, 돈 걷어요. 자, 우리 돈 더 걷으려고 후렴 한 번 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자, 만 원짜리. 자, 배추 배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자, 수금 수금.
사장님이 달라.
그냥 준 게 아니라 애들 용돈으로. 선생님, 아니 성도님, 이거 돈 주시면 사는 거야. 돈 주시면 안 돼 지금. 나중에 나중에.
웬일이냐, 웬일이냐.
야, 야, 희선이 안 줘, 희선이. 희선아.
주고 가야지.
그거, 그거 줘, 그거 줘. 그거 줘. 그거 하나 줘.
자, 이제 박수 문 앞에 서시고 임명장 이름 정경애 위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신반 전도사직으로 임명합니다. 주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순복음 그루터기교회 이은재 목사. 우리 이 임명장 받으시고 정말 주님 영광을 위해 우리 성도님들 영혼을 위해 쓰임받도록 박수로 함께 이름 이혜영 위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교육전도사직으로 임명합니다. 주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순복음 그루터기교회 이은재 목사. 우리 전도사님을 통해 우리 아이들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함께 잘 자라나도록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 쓰임받도록 또 우리 장로님 나오셔서
자, 이제 저를 보시고 제가 공포합니다. 이제 신은총 장로님을 여러분 순복음 그루터기 교회 장로님으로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여기 꽃다발 주시고 또 사진도 찍으세요. 뭐 가운데 가운데 가서 저희가 사진도 찍고 가세요. 예, 예, 같이 옆에 쓰셔서 어, 이따가 또 찍더라도 지금 예, 거기 쓰세요. 같이 쓰셔서 사진 찍고 들어가세요.
우리 이제 안수 집사 임직패는 오늘 장립을 받으신 우리 신, 신은총 장로님 나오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주님의 충성된 종으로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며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실 안수 집사님의 임직을 축하하며 그루터기 교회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주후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기독교대 하나님의 성의 순복음 그루터기 교회 담임목사 이은재.
우리 앉으세요. 잠시만 앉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좀 받아주세요. 꽃 좀 이제 받아줘. 장로님 받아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멘.
자, 다 같이 자, 아, 사랑합니다. 시작. 사랑합니다. 다음에 하트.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마지막.
다 쓰셨나요? 치즈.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자, 활짝 치즈. 네.
정답. 정답.
자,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온 만물 기뻐해.
정답. 아이스크림 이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비비.
하나, 둘, 셋.
쌍쌍바.
하나, 둘, 셋.
누가 봤음? 누가 봐? 하다가 여러 개 누가 봤음? 누가 복수 복수.
땡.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몹쓸 병이 돌고 있었대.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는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될 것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방박사 일, 저는 동방박사 이, 저는 동방박사 삼입니다. 나는 용감하고 든든한 동방박사 일. 나는 살짝 소심해서 동방박사 이. 나는 많이 소심해서 동방박사 삼. 우리는 삼총사 동방박사.
헐.
여보게, 어젯밤에 천문을 관측하다가 너무나도 크고 반짝이는 별을 보았네. 아니, 자네도 보았는가? 나도 보고 너무 놀랐네. 아니, 자네들도 보았는가? 난 너무 놀라서 잠을 잘 수가 없다네. 이는 유대 땅의 왕의 왕 주 예수 메시아가 탄생한 것일세. 유대인들이 준 성경을 우리가 연구하지 않겠는가? 그래, 나도 같은 생각일세. 그래서 나는 잠을 못 잤다네. 그 별이 꼭 자, 그 별이 꼭 나를 따라오면 만날 수 있었다고 말하는 것 같았다네. 좋아, 그러면 우리가 그 별을 따라가 보세.
저기 보이는 여관 한 곳만 남았소. 인구조사 때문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방이 없소.
아, 여기 아무데나 들어가요.
어? 여보시오, 방 없소. 방이 다 나갔으니 다른 곳으로 가보시오. 계산하려니 사정 좀 봐주시오.
나오세요. 우리 노라. 할미, 할미가.
언니, 언니. 선물은 교회에서 준비했고요. 저건 할머니 허리 아파서 안 돼. 준비하셨고 아까 인형 권사님 주신 거 인형 권사님
어, 그럼 같이.
안녕하세요. 자, 다음에 희찬이. 희찬이 나와, 희찬이. 오, 오, 반갑습니다. 오, 인사해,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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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아, 그래요.
송축하리라. 우리 시간에 주님을 높이십시다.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온 만물의 창조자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높이기 시작합시다. 우리 박수로, 우리 선포로, 우리 온 만물과 함께 주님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주님을 높이기 시작합시다. 주님 어떤 것과 상관없이, 우리 어떤 상태와 상관없이, 우리의 모든 상황과 상관없이 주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할렐루야.